감사하고 찬양하라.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찾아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자, 막 급히 그냥 빨리 읽으려고 그러지 마시고, 뭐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닌데 <laughs> 천천히 읽되 정확하게, 정확한 발음으로 한번 읽으려고 노력해 보세요. 큰 목소리로. 자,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러니까 책을 읽거나 이제 어떤 글을 읽을 때 여러 번 읽-, 읽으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 이렇게 읽다 보면은 그, 그 의미를 깨닫게 돼요. 그 옛날에 이제, 에, 선비들이 하는 방식이 그거죠. 보통 천 번에서 만 번씩 막 몇만 번, 십만 번도 읽고 막 그렇게 계속 읽다 보면은 그 글의 그 진의를 깨닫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감사하고 찬양하라. 첫 번째 주제는 불평에 대한 것입니다. 불평. 불평은 사탄 마귀의 최고의 무기인데, 어, 성경에 보면 이 사탄 마귀라는 것은 마귀는 최고의 그룹 천사였는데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반역하다가 쫓겨났다. 이게 이제 이사야서에 보면 나와 있어요. 이거 한번 여러분 찾아서 거기다 밑줄을 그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구약성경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여기에 보면 그 사탄 마귀의 그, 그 유래, 원천, 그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는지에 대한 그 기록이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사탄 마귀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을 지적해서 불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도 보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보면 꼭 그 사람의 그 나쁜 점이나 그 뭐가 흠을 잡아가지고, 어, 흠을 잡아가지고 얘기한 사람 있죠. 그 만났는데, 에, 오늘 이렇게 넥타이가 이렇게 삐뚤어졌냐, 색깔이 좀 이상하다, 응? 또 그 뭐 이 옷을 빨질 않았냐, 뭐 세탁을 안 했냐, 다림질을 안 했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듣, 듣기에 기분 나쁘거나 불쾌한 얘기를 하면서, 어, 썰렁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는데, 에, 이 사탄 마귀라고 하는 것은 항상 부족하고 없는 것을 지적해서, 어, 사람으로 하여금 불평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게 틀린 건 아니죠. 사실을 얘기를 한 건데 똑같은 사실인데 그 사실 중에서 부족한 것만을 찾아낸 거죠. 좋은 걸 찾아낸 게 아니라, 오늘 너 이렇게 얼굴이 환하고 좋냐, 아침에 뭐 맛있는 거 먹었니?
뭐 오후에는 뭐 좋은 일이 있나 보지. 뭐 이렇게 조, 좋은 쪽으로 어, 대화나 그 방향을 이끌어 나갈 수도 있는데 꼭 부족하고 약한 것을 뽑, 뽑아내 가지고 오늘 왜 이렇게 다리를 쩔룩거려? 에? 오늘 좀 뭐, 좀 바싹 늙은 것 같으네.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썰렁하게 만들면서 항상 없는 것을 지적해서 불평하게 만드는, 이게 악한 영, 사탄 마귀의 그 핵심인데, 여러분들도 사람을 만나거나 인간 생활할 때, 인간관계를 맺고 사회생활할 때 자꾸 없는 것을 지적해서 불평하게 만들지 마세요. 그게 나 자신으로 하여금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내 속으로 자꾸 모셔드리는 거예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자꾸 모셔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불평이라고 하는 것은 사탄 마귀의 최고의 무기인데, 이 사탄 마귀가 인류의 두 조상을 시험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에게 다가가서 왜 하나님이 너를 하나님처럼 되게 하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했고, 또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에게 가서는 왜 하나님이 그의 아들에게는 이렇게 무관심한가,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했다고 성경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 사탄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적으로 배를 채우고 유명해지고 자신에게 절해서 천하의 영광을 얻으라, 이런 유혹을 했다고 마태복음에 보면 그런 기사들이 나와요. 마태복음 사 장 삼 절로 십 절에 보면, 마태복음 사 장 삼 절로 십 절에 보면은 그 예수님을 그 유혹한 사탄 마귀에 대한 그런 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 사탄 마귀가 이렇게 시험을 한다는 거죠. 어? 지금 이 순간도 어, 나에게, 인간을 시험하고 나에게 와서 나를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결론적으로는 나를 불평하게 만드는 거죠. 나를 시험해서 자꾸 나에게 불평불만하게, 입이 터지면, 응? 어, 뚜껑이 열린다고 그러는데 뚜껑이 열리게 하면서 불평불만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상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사라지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게 사탄 마귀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시험하고 에, 결론적으로는 나를 점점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하는 것이 사탄 마귀의 에, 전술 전략이다. 계략이다. 감사하고 찬양하라. 두 번째 주제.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아까 같이 읽었, 읽었는데요. 거기 보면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그러니까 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하늘에 있지만 감사와 찬양, 찬양의 처소예요. 감사와 찬양을 할 때 천국이 임하는 거죠. 우리 가운데. 천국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세세토록 찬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 성도의 참된 제사는 십자가로 인한 감사와 찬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는 어, 강건하게 되었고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다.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와 찬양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가 찬양할 때 영광을 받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 말씀입니다. 감사할 때 천국이 임합니다. 감사함으로 천국의 문에 들어갈 수가 있고, 감사함으로, 어, 감사의 찬양을 함으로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간다. 이게 시편 백 편 사 절에 이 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감사할 때 이 땅에서도 천국의 기쁨과 평안을 누린다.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 찾아서 언더라인 하시고 세 번 큰 목소리를 읽어보세요. 뭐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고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이네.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세 번째, 예, 감사하고 찬양하라. 세 번째 주제는 그러면 뭘 감사해야 되느냐? 무엇을 감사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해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라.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모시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함으로 어, 받은 복을 헤아려서 어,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고난 중에도 소망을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짐을 맡아주시는 어, 주님께 감사, 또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있는 것을 가지고 감사하라. 있는 것을 가지고 감사하라. 매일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장차 갈 천국으로 인해서 감사하라. 천국, 천국에 대한 감사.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처소를 예비해 놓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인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한번 찾아서 언더라인 하시고 세 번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처소를 어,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다. 그 사실을 읽어봐야 알 거 아니야. 그것을 알고 깨닫고 감사하라. 그러니까 네, 네 가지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라. 두 번째는 받은 복에, 복을 헤아리며 감사하라. 세 번째는 있는 것 가지고 감사하라. 네 번째는 천국에 대해서 감사하라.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보너스를 줍니다. 내가 감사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신단 말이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거죠. 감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가져온다. 또 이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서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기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감사다. 감사다.
또 감사하게 되면은 몸에 엔돌핀이 나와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감사하는 가정, 감사하는 사회는 건강하고 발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이 천국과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와 불평에 달려 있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은 천국과 같이 복된 삶을 누리는 것이고, 자꾸 불평하고 얼굴 찌그리면서 어, 말만 나오면은 잘못된 거 지적하고 부족한 거 자꾸 얘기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 매일매일 살아도 아무 소용이 없어. 죽어도 지옥을 갈 거니까 그 사람은. 감사와 찬양은 어, 축복의 길이요 불평과 원망은 패망의 길이다. 이 불평과 불망을, 불평과 원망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신도 모르게 악한 영이 불평불만을 하게 만들어요. 불평하고 원망하게 자꾸 만드는 거죠. 근데 선한 영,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으로 가득한 사람은 감사와 찬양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감사하고 찬양하라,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아주 소중한 믿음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칭찬과 격려의 메시지, 칭찬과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짝짝, 짝짝짝. <laughs> 자, 여러분들 항상 입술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